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느헤미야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느헤미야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에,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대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에 왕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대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 감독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벽과 내가 돌아갈 집을 위하여 읽고 쓸 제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생각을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기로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얼굴이 근심하는 분이 몇 분 계신 것 같아요. 네. 오늘 성경 구절이 십 절까지 있는데 <laughs> 말씀이 얼마나 길까 하고 <laughs> 근심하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최대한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으로 흥왕케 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까 하는데요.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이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직장에서, 맡은 바 사역에서, 또 사명에서 흥왕케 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사도행전 이십사 장 말씀에 보면은요, 사도 바울을 가리켜서 아, 대제사장 무리가 어떻게 불렀냐면은 전염병 같은 자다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사도행전 십칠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세상을 소요하게 하는 자들이라는 어, 그런 불리움을 받았어요. 영어로 보면은 Turn the world upside down이라는 그런 표현이 있는데, 그거는요, 세상을 뒤집어 엎는 사람들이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영향력을 뜻하는 그런 단어들이죠. 사도 바울이 얼마나 사도 바울을 통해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았길래 전염병 같은 사람이다라는 얘기를 들었고요. 초대교회가 얼마나 세상을 변화시키길래 세상을 뒤집어 엎는 사람들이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말씀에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영향력을 상징하거든요. 어둠 가운데 빛이 되고 세상의 소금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이 되라 라는 말씀이지요. 우리는 과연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까? 우리 가정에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 직장에서, 사회에서, 우리 마을에서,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느헤미야서 느헤미야는 영향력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제사장도 선지자도 아니었지만 평신도였어요. 하지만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탁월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사람들을 방해하고 성벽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까지도 와, 흥왕하게 하는 사람이 온다, 부흥하게 하는 사람이 온다 라고 두려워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흥왕하게 하는 사람이 됩시다. 예, 아멘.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하고요. 바벨론도 약 칠십 년 후에 페르시아에 멸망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페르시아의 포로로 끌려갔죠. 페르시아는 고레스 황제가 칙령을 발표해서 각자 자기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칙령을 발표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도 일 차 스룹바벨과 함께 포로 귀환을 했고 이 차 에스라와 함께 포로 귀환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다 읽진 않았지만 느헤미야 일 장 말씀을 보면은 포로 귀환은 했지만 아직 성벽을 만들지 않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에는 이방 족속들에게 침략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삶이 굉장히 피폐해 있었어요. 그 얘기를 듣고 느헤미야가 울 정도로, 눈물이 나올 정도로 피폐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사실 에스라도 그 문제를 알았기 때문에 성벽을 재건하려고 했는데 오늘 말씀 십 절에도 나오는 산발랏과 도비야와 이 게셈 이런 사람들이 성벽을 재건하지 못하도록 막았어요.
아닥사스다 왕 당시 페르시아의 황제에게 편지를 써서 이스라엘 백성이 성벽을 재건하면 더 이상 세금을 바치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했어요. 모함을 한 거죠. 또 성벽을 재건하면은 이스라엘만 뺏기는 게 아니라 유브라, 유브라테스강 동쪽 그 많은 땅을 다 뺏기게 될 거니까 절대로 좌시하면 안 된다. 상소를 올리죠. 아닥사스다 왕은 성벽 재건하는 것을 멈추라라고 왕명을 내렸어요. 중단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 어려움 가운데 그런 소식을 느헤미야가 들었어요. 성벽 재건도 중단됐고 먼저 포로귀환했던 동포들이 눈물을 흘리고 정말 피폐해서 먹을 것도 없고 굶주려서 살아가는 그 피폐한 상황들을 듣고 눈물을 흘렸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냥 눈물을 흘린 게 아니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지요. 하나님 말씀 일 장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나이다. 되었느니라. 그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기도하였더니 첫 번째 기도 응답이 왕 앞에 관리가 되어서 술 맡은 관리, 고급 관리가 되어서 왕 곁에 설 수 있게 하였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지속적이었어요. 금식하며 기도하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기도를 시작하고 끝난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마무리할 때까지 느헤미야 십삼 장까지 보면 지속적으로 기도하며 모든 일들을 감당했지요. 저 여러분, 새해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수 있고 우리 앞에 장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와 같은 기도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느헤미야 이 장은요, 일 장으로부터 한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시간이 지난 시점에서 일어난 일들이에요. 여러분, 기도했다고 바로 응답이 오면 참 좋을 텐데 때로는 기도해도 바로 응답이 오지 않을 때가 많이 있어요. 느헤미야가 사 개월 동안 기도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고향, 동포, 친척들, 그 굶주림들, 그 어려움들, 매일마다 이방인들이 쳐들어오고 생명을 확신할 수 없는 그런 형편, 생명의 위기 가운데 놓여있는 굶주림 때문에도 생명의 위기, 이방인들이 침략해오는 것 때문에도 생명의 위기를 느꼈던 고향 친척, 저들의 안타까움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들의 문제가 변화되지 않았어요. 응답이 없었어요. 여러분, 기도하더라도 응답하기까지, 응답받기까지 시간이 필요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때로는 즉각적인 응답을 원해서 기도보다 앞서갈 때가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은 분명히 이 시간 위에 계신 분이고요. 천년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있고 기도 응답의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십구 장 말씀에 보면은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 총무일을 했던 때가 나와요. 요셉이 형통한 사람이라 그 집안도 복을 받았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그런데 요셉이 처음부터 형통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시편 백오 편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요셉이 처음부터 형통한 게 아니라 감옥에 갇히는 시간, 노예의 시간, 왕의 감옥에 갇혀서 착고를 차고 있는 시간이 있었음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그 몸이란 단어는 원래 의미는요, 그 영혼이란 의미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워서는 몸만 매여 있는 게 아니라 그 영혼조차도 쇠사슬에 꽁꽁 매여 있는 것처럼 요셉이 고통을 느꼈다는 것을 시편 기자는 표현하고 있어요. 얼마나 오랜 시간 고통스럽고 얼마나 오랜 시간 매여 있어서 답답해 있는지. 여러분, 기다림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기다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인내하며 기다린 그 시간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의 때, 회복의 때, 부흥의 때까지 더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일 절 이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에게 관심을 갖게 하셨어요. 근데 얼굴에 근심 갖고 있는 것을 보고 왕이 너 왜 얼굴에 근심 갖고 있냐고 물었을 때 느헤미야가 두려워한 것은 당시 왕 앞에 나아갔을 때 얼굴이 기쁜 낯을 띄워야지 어둡거나 근심 어린 그런 낯을 얼굴빛을 띄고 있으면은 혹시라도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오해해서 죽이는 일이 흔하게 있었던 일입니다. 그 당시 시대상으로. 그래서 왕이 왜 근심하냐고 물었을 때 이때다 싶었지만 한 마음으로는 왕이 나를 오해해서 죽이면 어떠냐라는 그런 죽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두려운 마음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어요. 왕에게 느헤미야에게 관심을 갖게 하고 왜 근심이 있느냐라고 물었어요. 사 절 성벽 건축을 허가해달라고 간청하고요. 오 절 육 절 말씀 이렇게 얘기해요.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대 땅 나의 조상들이 묘실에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다시 한번 그 성을 건축하게 해달라고 요청하죠. 육 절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여러분 참 신기한 것은요, 이 아닥사스다 왕이 불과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에스라에게 에스라가 성벽을 재건할 때 그것을 반대하고 성벽 재건하는 것을 당장 멈추라고 왕의 명령을 내렸던 바로 동일한 왕입니다. 그 왕이 느헤미야가 기도하는 가운데 왕에게 나갔을 때 왕이 느헤미야에게 관심을 갖게 되고 성벽을 재건하자 왕이 한번 거절한 일인데, 한번 반대했던 일인데 그 성벽 재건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요청하는 것은 생명을 거는 일이었음에도 왕이 마음이 움직였어요. 더구나 그 분위기는 마침 그때 왕후가 옆에 나와서 좀 부드러운 분위기가 되어서 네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얼마나 시간이 필요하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의문, 이 말씀을 읽을 때 의문이 드는 게 사실이에요. 에스라를 반대, 에스라가 하는 것을 반대했던 그 왕이 왜 찬성하고 왜 갑자기 부드러운 분위기로 얘기했을까? 역사학자들은요, 그 당시 페르시아가 너무나 넓은 지역을 통치하는 나머지 주변에 있는 민족들마다 반란들이 많이 일어났대요. 그 짧은 시간 내에 두세 차례 반란이 일어나서 아, 내가 믿을 만한 신하에게 그 땅을 맡게 하면은 그 땅의 그 지역이 어떤 반란의 시대에 완충작용을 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을 가졌을 거다라고 학자들은 추측하기도 해요. 한 구절 말씀을 제가 준비했는데 화면을 보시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아멘. 봇물이라는 것은 보 안에 있는 물로 마음대로 다룰 수 있는 물. 왕의 마음이 마치 봇물 같아서 그가 여호와의 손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임의로 인도하신다라는 구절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만지시고 그 마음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움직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 정치가 매우 혼란스러워요.
계속 탄핵의 일들이 있고요. 정치하는 사람이 자기들끼리만 그러면 몰라도 이 나라를 세대 간의 갈등으로, 좌우간 동서간의 갈등으로 너무 좀 나누는 것 같아요. 점점 점점 이 대립이 심화돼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느헤미야가 기도할 때 왕의 마음이 움직이고 심지어 반대했던 성벽 재건을 반대하고 진노했던 왕이 마음을 바꿔서 그 일을 허락하게 이르거든요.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봇물과 같이 임의로 만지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위정자들의 마음을 만지시고 이 나라가 더 이상 대립의 정치를 넘어서 화합하고 하나가 되는 그런 나라와 민족이 될 수 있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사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잠깐 팔 절 말씀 띄워주시죠. 느헤미야는 기도했기 때문에 왕이 응답한 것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을 하였다, 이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응답이었다, 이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죠. 오늘 이 부분이 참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새해에는 좀 이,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기도하는 자를 들어 쓰시고요, 세상의 왕의 마음까지도 마음대로 움직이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셨어요. 그러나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느헤미야가 왕 앞에 설 때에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 성전을 어떻게 짓고 그 성곽과 들보로 쓸 재목, 성의 문, 이런 것들을 계획하고 있어요. 아직 예루살렘에 가지 않았는데 느헤미야는 지금 페르시아에 잡혀와 있는 신분인데 하나님께 기도함과 더불어서 계획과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요. 이렇게 성벽이 만들어져야 되고 어떤 규모의 성, 성문이, 어떤 들보가 쓰여져야 되는데 이 정도의 재료가 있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었죠. 심지어는요, 팔 절 맨 앞에 보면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여러분, 페르시아 수산궁에서 이 삼림감독 아삽이 있는 데는요, 학자들이 얘기할 때 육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라고 그래요. 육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인데도 느헤미야가 어디 왕의 삼림이 있고 그곳 가운데 감독이 있는데 그 감독 이름이 아삽인 것도 알고 있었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겠죠. 하지만 느헤미야가 치밀하게 목표를 세우고 준비하고 계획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기도에 분명히 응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선한 것으로 주시기 원하시고요, 우리에게 선한 계획을 갖고 계셔요. 우리 이 땅에 보내셨을 때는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축복도 이미 준비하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첫 번째지요. 그러나 또한 어떤 사람은 기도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이 있어요. 감이 떨어질 때까지 그냥 입만 벌리고 누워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 기도하면서 일하는 자, 노력하는 자, 시도하고 도전하는 자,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의 현장을 거룩하게 하는 자, 이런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가만히 있지 말고요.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우리 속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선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 어떤 물질의 문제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사업과 직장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첫째는 기도해야 되지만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가지고 어떻게 내가 최선을 다할 수 있을까? 최선의 계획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목표를 세우시고 계획을 세우시고 그냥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지 말고요. 우리가 전도를 하기 원한다면은 이 지역에 어떤 학교들이 있고 어떻게 내가 복음을 전할 곳이 어디 있는지 먼저 돌아다녀 보시고, 우리 직장의 문제가 해결되기 원하면은 그 마음 가운데 나랑 관계가 안 좋은 사람이 있다면은 그 마음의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가족 간의 대화가 단절되어 있고 문제가 있는 그런 가족의 구성원들이 있다면은 어떻게 해야지 관계가 회복될 수 있을까? 어떻게 용서를 구해야 될까? 기도하면서 계획하고 실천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 절 십 절 말씀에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그 왕이 원하는 대로 구하는 대로 그것만 허락한 게 아니라 군대 장관도 보내주고 마병도 보내주고 느헤미야를 보호해줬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줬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구하는 것보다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의 필요를 아시고 나의 쓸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세요. 느헤미야가 미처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왕을 통하여 응답하여 주셨어요. 이 모든 되어지는 일들을 보고 에스라, 에스라도 얼마나 탁월한 지도자입니까? 저는 제사자요, 제사장이요 학사고 하나님께서 학사의 혀를 주셨는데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이고 얼마나 의뢰로운 말을 했었던 사람입니까? 얼마나 말씀의 사람입니까? 하지만 에스라도 하지 못했던 일을, 에스라도 실패했던 일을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루시는데, 심지어 왕도 한번 거절했던 왕이 모든 것을 허락해주고 왕이, 왕이 재물, 물자, 해, 물자 허락해준 것뿐만 아니라 자기 군대도 마병도 다 보내주는 것을 보고 제일 극렬하게 반대했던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이 흥왕케 하는 사람이 온다 하고 두려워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새해에 느헤미야처럼 기도하고 느헤미야처럼 계획하고 실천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를 방해하는 세력들이 흥왕케 하는 사람이 온다라고 두려워하고, 제일 방해하는 세력, 사람이 아니라 죄짓게 하는 영이죠. 사단 마귀 악한 세력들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시험에 들게 하고 미워하는 감정을 갖게 만들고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도록 부끄러운 마음을 갖게 하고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시험에 들지 못하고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악한 세력들, 악한 영들이 흥왕케 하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들고 바로 여러분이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직장에, 우리의 속해 우리 교회에 흥왕케 하는 사람이 되므로 악한 마귀 사탄을, 악한 영들을, 모든 방해하는 세력들을 몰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느헤미야도 요셉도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때까지 기도하며 포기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은 분명 하나님의 때에 고통의 시간, 눈물의 시간도 있었지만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구했을 때 하나님의 때가 분명히 반드시 와서 사명 감당하는 사람으로 세우셨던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도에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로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사회에 사명 감당하는 흥왕케 하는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맞아 주님의 귀한 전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니 감사합니다. 느헤미야는 흥왕케 하는 사람이란 얘기를 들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 이 민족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흥왕케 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남이 아니라 바로 내가 흥왕케 하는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느헤미야도 요셉도 연약한 사람이었지만 눈물의 때도 연약해질 때도 있었지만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의뢰했을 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인생이 되었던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리가 연약하고 쓰러질 때가 있을지 모르오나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느헤미야처럼 끊임없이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시도하고 도전하는 삶을 통하여 계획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삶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귀하게 쓰시는 흥왕케 하는 인생, 흥왕케 하는 이천이십오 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